흥, 이런 허름한 고깃집에서 일하는 주제에 어디 감히 귀한 시계를 함부로 만져.
어, 저희 아빠 시계랑 똑같은데요. 나는 코웃음을 쳤다. 이 시계가 어디서 왔는지 너 같은 애가 알 리 없지. 그냥 내 아빠 시계랑 똑같다는 게 우습다는 거야. 내 말에 그녀의 얼굴에서 핏기가 가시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녀의 이름을 물었다. 이름이 뭐냐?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김은서입니다. 라고 대답했다. 하루는 은서가 서빙을 하다가 나에게 실수로 물을 쏟았다. 나는 기다렸다는 듯이 소리쳤다. 어머, 내 옷이 다 젖었잖아. 너 지금 일부러 그랬지? 당장 사과해. 은서는 당황한 얼굴로 연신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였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사과만 하면 다야? 이 옷이 얼마짜리인 줄 알아? 내 한 달 월급으로도 못 사는 옷이라고. 당장 변상해. 주변 손님들이 우리를 쳐다보기 시작했다. 은서의 얼굴은 새빨개졌다. 그녀는 눈물을 글썽이며 지갑에서 돈을 꺼내려 했다. 이 내용을 더 듣고 싶으시다면 좌측 하단 본편 보기를 클릭해 주세요.